반갑습니다. 쎈스쟁입니다. 자, 오늘은 향수계에서 반전 향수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 반전 매력이 끝장나는 크리드의 바이킹 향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름부터 일단 바이킹이에요. 바이킹. 관심이 안 갈 수가 없는 그런 네이밍과 보틀 컬러입니다. 자, 제가 직접 막 사용하는 향수는 아닌데 크리드 매장 지나갈 때마다 꼭 시향, 착향 꼭 해보는 것 같아요. 한 5번 정도는 넘게 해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은근히 그렇게 끌려요. 이게 어떤 향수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자, 이 크리드 바이킹이 주는 느낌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상남자인데 나에게만 애교 피우는 그런 순종적일 듯한 그런 느낌 있죠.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. 완전 그 반전남을 위한 그런 향수입니다. 상남자인데 나에게만 애교 피우고 이런 스타일 좀 좋아하시는 여성분들도 꽤 더러 계시잖아요. 그런 느낌을 주기 정말 좋은 향수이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를 내고 싶다 그러면 바이킹 추천드리고 싶어요. 자, 이런 특유의 이런 이미지가 그려지는 향수들을 제가 또 특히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아직 구매를 제가 하진 않았지만 뭐 언젠가 또 조만간 구매를 하지 않겠나 싶은 그런 향수이기도 합니다. 이름이 일단 바이킹이에요. 바이킹, 바이킹. 그 뭔가 그저 막 수염 기르고 막 근육질의 막 상남자 느낌? 그런 마초남 느낌? 이 느낌이 실제로 이 향에서 느껴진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런 이미지가 이미지의 그런 남자가 나랑 여성분이랑 둘이 있을 때는 완전 그 부드러운 그런 그 부드러운 그 자상한 그런 남자? 그런 느낌이거든요. 순정 마초예요. 딱 이런 향수입니다. 제가 이제 시향을 또 하고 왔는데, 향을 딱 뿌리면 그 핑크 페퍼의 그 후추후추한 느낌이 확 들어오거든요. 지금은 좀 시간이 지났지만, 그러면서 그 핑크 페퍼랑 같이 top note에 쓰인 베르가못이랑 레몬이랑 같이 섞여서 막 난단 말이에요. 여기 top note 부분이 사실 또 호불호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전 백화점 가면 이제 같이 간 사람하고 시향 착향한 다음에 계속 이게 그 향을 제가 일부러 맡아보게 시킨단 말이에요. 이 첫 향, 이 top note부터 꽤 싫어하신 분들도 꽤 많았어요. 자, 이 핑크 페퍼의 그 알싸한 그 스파이시함이 베르가못이랑 섞이니까 뭔가 그 땀에 쩔은 냄새? 그런 냄새 느낌도 나거든요. 바이킹 하면은 그 바닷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그리고 배 타고 막 약탈하고 막 잔인? 뭐 이렇게 상남자 마초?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 느낌이 실제로 그려집니다. 실제로 넷플릭스에 그 바이킹이라는 그 드라마가 있잖아요. 그거 보시면은 뭔가 진짜 와닿을 거예요. 그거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바이킹 향수 시향해보시길 권해드릴게요. 자, top note에서 그 막 말씀드린 스파이시한 그 베르가못이랑 레몬이랑 펜파라 이게 딱 느껴지다가 이게 미들 노트로 쫙 가잖아요. 그런데 미들 노트에 또 핑크 페퍼가 쓰였어요. 그리고 장미, 민트 이렇게 쓰였는데 이 민트 냄새가 상당히 압도적이거든요.
스파이시한 그 핑크 페퍼랑 이게 합치게 되네요, 민트가. 그래가지고 이 냄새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 근육질의 그 바이킹 남자가 배 위에서 막 땀 흘리면 노젓는 그런 느낌? 노젓 막 땀이 막 흐르잖아, 막. 그리고 막 흙도 막 묻어 있는 것 같고 막 바이킹 하면 그런 게 연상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좀, 서양 사람에게서 나는 그 특유의 암내 아니야? 라고 하는 사람들도 꽤나 많이 있었습니다. 네, 어느 정도 저 역시 좀 동의를 하는 편이긴 한데 동양권 사람들에게는 좀 익숙하거나 친숙한 향은 진짜 아닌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좀 어떻게 보면 또 섹시하게 느낄 수도 있거든요. 뭔가 그 제가 추구하는 그 dirty 섹시? 이런 느낌이랑 뭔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톰포드의 그 섹시 태페미도 좋지만 이 크리드 바이킹이 주는 그 대놓고 마초 상남자스러운 이 느낌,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입생로랑 크로스나 뭐 이렇게 약간 좀 상남자스러운 마초 같은 animalic한 향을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. 아니, 크리드 바이킹 animalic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베이스 노트로 싹 가게 되죠. 이게 반전이 일어납니다. 잔향이 스멀스멀 올라오는데 이게 대박이에요. 약간 좀 생뚱맞을 수는 있긴 한데 라벤더, sandalwood, 베티버, patchouli가 쓰였어요. 자, 이 말은 그 라벤더, 그 중에 라벤더 꽃향기가 sandalwood랑 같이 딱 느껴지거든요. 그러면서 포근하고 편해져요. 아까 말씀드렸죠. 그 부드러운 남자가 됩니다. 마치 둘만 있을 때 무드 잡는 그런 느낌. 완전 반전 매력. 진짜 너무 좋아요. 자, 그리고 크리드 향수들 중에서 특히 지속력과 발향력이 정말 좋은 향수 중에 하나라 생각합니다. 지속력은 크리드 중에서 이 바이킹이 가장 좋지 않나? 약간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 지속력으로 말할 것 같으면 뭐 약간 과장 보태서 한 두세 번 펌핑 하잖아요. 그럼 정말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가요. 하루 종일. 그리고 이제 스파이시한 민트 향이기 때문에 봄, 여름, 특히 또 여름에 쓰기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. 그런데 조심해서 뿌리셔야 돼요. 이거 진짜. 왜냐면은 이거 호불호가 상당히 강할 수 있는 향수고 또 향도 독특하기 때문에 그 독특하고 또 강하기 때문에 같이 계신 분들에게 좀 피해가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뿌리셔야 돼요. 그래서 과도하게 펌핑하거나 그 top note, middle note의 그 암내 같은 그 느낌이 빡 오면은 다른 사람들이 나보고 암내 나는 사람이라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조심하셔서 조금만 뿌리시거나 좀 이제 TPO 맞게 상황 보고 뿌리시길 권해드리는 그런 향수입니다. 이 향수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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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향과 착향을 해보셔야 되는 향수입니다. 아시겠죠? 그냥 블라인드 사면 절대 안 돼요. 백화점 가셔서 시향해보시고 나중에 잔향까지 꼭 맡아보시고 구매하길 권해드리는 그런 향수입니다. 이상 센 스쟁이었습니다.